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셔서 죽음의 세력이 나의 생명을 삼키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시편 십육 편 십 절 말씀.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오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우리는 주님을 고대하며 주님의 현현을 대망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심을 알고 있고 우리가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그의 머리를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오십니다. 필립 프리드리히 힐러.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